오로지 정직과 성실로서 맡은 바 책무를 다하여 왔을 뿐입니다. 광범한 사회개혁을 통해 정의로운, 정의로운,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하여야 할 것입니다. 본인은 복지사회 건설, 정의사회 구현, 정의사회 구현, 정의사회 구현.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전두환 씨는 일 심에서 법정 최고형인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십이 십이 군사 반란죄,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 유혈 진압 등 혐의는 모두 열세 개였습니다.
발포 명령 부인합니까?
저는 우리의 공동체를 파괴하는 범죄와 폭력에 대한 전쟁을, 전쟁을 선포하고 헌법이 부여한 대통령의 모든 권한을 동원해서 외근 경찰관을 무장시켜서 범죄와 폭력에 대해 정면으로 대응토록 할 것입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은 육사동기 전두환의 십이 십이 쿠데타 당시 결정적 기여를 하며 한국 정치사에 등장합니다. 이후 전두환 정권의 이인자로 자리매김합니다. 현학원 때 불법 비자금 조성 사실이 드러났고 이후 십이 십이 쿠데타, 오일팔 민주화운동 무력 진압으로 전두환 씨와 함께 구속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와 우리 국민의 힘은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여 대한민국을 정상화하고 공정과 정의를 다시 세우겠습니다. 제 사전에 내로남불은 없을 것입니다. 내로남불은 없을 것입니다. 내로남불은 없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의 불법 요양병원 운영 혐의에 대해 최종적으로 무죄가 확정됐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가담한 것으로 의심되는 이들이 주식을 매도하라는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직후 김건희 여사의 계좌에서 실제 거래가 이루어진 그 자료가 공개됐습니다.
범죄 일람표에는 김건희 여사 계좌 여섯 개가 이백팔십구 번 쓰였다고 적시했지만 일 년이 지나도록 김 여사에 대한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마약과의 전쟁도 선포했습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전쟁하듯 막으면 막을 수 있다면서 여기에 화답했죠.
지금부터 전쟁하듯이 전쟁하듯이 막으면 막을 수 있습니다. 저희 정부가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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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내겠습니다.
남용 체포 등의 혐의를 받는 피고인 다섯 명은 모두 마약 수사팀 경찰관입니다. 이 경찰관들은 지난 오월 마약 밀매 조직 총책 태국인 A씨를 체포하고 검찰은 위법한 체포였다며 A씨를 풀어주고 마약 수사팀 전원을 기소했지만 경찰관들은 적법한 수사였다며 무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찰관에게 주저없이 칼이나 흉기를 휘두르는 사례가 빈번하고 언제 어떤 돌발 상황이 발생할지 모르는 급박한 현장 상황을 검찰에서 너무 모른다는 생각에.
반면 검찰은 피고인 경찰관 다섯 명에 대해 각각 죄목에 따라 징역 육 개월부터 삼 년까지 구형했습니다.
저희 정부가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내로남불은 없을 것입니다. 내로남불은 없을 것입니다.
범죄와 폭력에 대해 정면으로 대응토록 할 것입니다.
정의사회구현, 정의사회구현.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허풍입니다, 허풍.